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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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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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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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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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하하 하나님은 나를 지은 창조주, 내 위에서 하나님은 나를 기뻐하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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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나를 구한 구세주, 내 곁에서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시네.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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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은 나를 돕는 보혜사, 내 속에서 성령님은 나를 인도하시네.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러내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행복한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일 동안 아무 일 없이 잘 지내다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한 주 동안 집에서와 어린이집에서 아무 사고 없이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오는 일주일은 하나님이 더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직 날씨가 좀 춥습니다. 엄마, 아빠, 영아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가 감기에 걸리지 않게 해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전도사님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세요. 예배의 말씀을 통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내 마음에 쑥 들어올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영아부 예배를 통해 우리의 몸과 그리고 마음까지 따뜻하게 채워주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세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노아에게 복을 주셨어요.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 아멘.
이건 내 거야. 때려치 못해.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고 싸우기만 하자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음, 세상이 너무 악하구나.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방주를 만들어라. 내가 홍수로 이 세상을 무섭게 심판할 것이다.
네, 알겠어요, 하나님. 그런데 저는 배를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요.
내가 나의 계획과 방법을 모두 알려주겠다.
노아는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뚝딱 뚝딱 방주를 만들자. 수근 수근 모두가 놀려도 하나님 말씀 순종하자.
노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바다도 없는데 맨 땅에 배를 만들고 있어?
하나님께서 비가 많이 내려 홍수가 날 테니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네. 같이 만들지 않겠나?
<laughs> 참 바보 아니야? 이렇게 해가 쨍쨍한데 무슨 홍수야?
아우, 얘기 들었어요? 노아가 미쳤대요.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고 사람들이 비웃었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아, 이제 다 되었다.
자, 이제 노아 너는 가족들과 함께 방주에 들어가거라. 모든 생물들은 암수 한 쌍씩 방주에 타거라. 새와 동물, 땅에 기는 모든 것들도 다 모여라.
아, 아유, 이렇게 뚱뚱한데 들어갈 수 있을까? 아, 코끼리 힘내. 아유,
드디어 방주문이 닫히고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사십 일 동안이나 밤낮으로 쉬지 않고 말이에요.
아유, 정말 다 물에 잠기고 있어요. 어, 아버지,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우리 괜찮을까요?
이제 높은 산도 안 보이고 친구들도 아무도 보이지 않아. 다 죽었나 봐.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안전하다. 우리 친구들을 위해 다 같이 기도하자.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노아와 가족들은 잠잠히 땅이 마르기를 기다렸어요.
어디에 날아가 보렴. 오, 나뭇잎을 가져온 걸 보니 땅이 다 말랐구나.
자, 이제 방주에서 나오거라.
노아와 가족들은 방주에서 나왔어요. 동물들도 다 함께요.
음.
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다시 아름다운 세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다시는 세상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이 무지개는 영원한 언약의 증거이다.
악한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은 노아의 집을 구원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주셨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통해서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주신 복을 찾았나요? 그것은 바로 악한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다스리라고 하신 거예요. 욕심부리고 미워하고 다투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죄악 가득한 그 세상을 하나님은 심판하기로 하셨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다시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노아를 부르셨지요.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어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리고 노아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나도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어느 누구도 자신을 스스로 구원할 수 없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셨지요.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하나님은 홍수 심판 이후에 구원의 은혜를 입은 노아에게 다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도록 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세상을 잘 지키고 돌보아 주어라. 지금도 세상은 사람들의 죄와 욕심으로 인해 망가져 있어요. 그러나 노아처럼 은혜를 입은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돌보고 지켜야 해요. 하나님 나라를 돌보고 지키는 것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버리는 거예요. 욕심을 버리고 미움을 버리고 다툼을 버리고 거짓을 버리고 부끄러운 옛 사람의 모습을 버리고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말씀 안에서 거룩하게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노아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돌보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만 예배해요. 노아 가족이 방주에서 나온 후 가장 먼저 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 나라를 잘 돌보기 위해서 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돌보고 지키는 거예요. 아, 귀여운 강아지도 예뻐하고요. 치카치카 할 때 물도 아껴 쓰고요. 화분에 물도 주고 식물도 잘 자라게 도와주고요. 쓰레기는 분리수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소중히 여기고 잘 돌보아 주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다스리는 거예요. 자, 친구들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우리 손가락 들고 약속해 볼까요? 할 수 있어요 하는 친구 약속. 나는 하나님 나라 지킴이가 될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잘 지키고 돌보겠습니다. 약속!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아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노아에게 은혜를 주신 것처럼 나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버리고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돌보고 지키는 하나님 나라 지킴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그렇게 어린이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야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하반절.
자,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오과 활동 노아의 방주비 표현하기 활동지는 영아부 홈페이지에 올려져 있습니다. 출력하셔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활동도 하시고 인증샷 보내주시면 작은 선물 쿠폰이 날아갑니다. 네, 많이 활동해주세요. 그리고 가정예배와 감사일기를 통해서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가운데 더욱 힘써내는 우리 영아부 가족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예배 가운데 만나요. 샬롬!